펜더입니다. 제가 오늘 허니버터칩을 만들 텐데요. 제가 오늘 첫 방송이라 그런지 좀 떨리네요. 제가 미리 꿀과 허니버터칩 과자를, 아니 감자를 넣어놨어요. 지금 저어주고 있는데요. 저을 겁니다. 우리 엄마 목소리입니다. 양해해주세요. 네, 이제 이걸 접시에 담아줄 건데요. 접시는 요런 사각 접시나 이런 접시나 아니면 이런 투명 접시에 담아주시면 예쁩니다. 저는 이 네모난 그릇에 담겠습니다. 잠시요. 제가 꿀이랑 다 섞어가지고 지금 네, 이제 파슬리 가루를 뿌려줄 겁니다. 제가 파슬리 가루 대신 좀 약간 그런 걸 올릴 건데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허니버터칩이 완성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거 허니버터칩 이거 이거에 담아줄 건데요. 한번 보시, 보세요. 네, 이거 이제 담아줄 겁니다. 아, 맛있겠다. 정말 먹고 싶네요. 허니버터칩. 요즘엔 그래도 많이 팔리고 있는데 옛날에는 엄청 비싸가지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